네, 오늘 본문은 이제, 어, 예수님께서 어, 당신을 향해서 어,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심으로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수군거리는 것으로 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수군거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못마땅해서 이제 웅성거렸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아, 사십이 절에 보게 되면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당신이 이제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믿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들이 이제 웅성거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사람들은, 어, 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알고 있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이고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아는 것으로 인해서, 어, 도무지 우리가, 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정확하게 사실은 이제 그들이 아는 것도 아닌데 아무튼 이제 그들이 아는 것으로 인해서 그 말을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제 그 말을 듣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서 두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첫 번째는 아, 이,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 이 구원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사십사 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사람들만이 이 하나님 예수님께 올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오는 그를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금 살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제 책임은 각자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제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 책임에 대해서는 각자가 져야 된다라고 성경은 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십칠 절에 보게 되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이제 예수님을, 어, 믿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예수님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이제 구원자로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보고 또 믿는 것은 우리 각자가 해야 될 몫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우리의 책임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지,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리라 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요한복음 육 장에서 계속해서 당신이 생명의 떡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출애굽기에서 어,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그 만나가, 어, 그 만나로 인해서 그 생명의 떡이 아니고 그 만나가 생명의 떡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의 떡임을, 어, 성경은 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 말을 계속해서 믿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영적인 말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제 그 말을 이해를 하, 하, 이해를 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십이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여기서 뭐 다투었다라고 하는 것은 몸싸움을 벌였다라고 하는 그런 건데, 하여튼 이 몸싸움을 벌이면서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로마 당시에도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이 일종의 이제 성찬식을 했거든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이제 먹고 마시는 것을 했는데, 근데 이제 그것을 보고 그 당시 이제 로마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제 사람의 인육을 먹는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더욱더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다고 그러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유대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서로 이제 다투어 말하, 말하면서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할 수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말을 듣고 또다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이 요한복음 육 장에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제 베풀어 주셨는데, 이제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 육체적인 떡을 찾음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육체적인 떡, 그 만나가 또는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오병이어가 참된 양식이 아니, 아니고 바로 나가, 내가 참된 음료고 참된 양식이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 말을 이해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오십육 절에서 다시 한 번 더 예수님께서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여기서 피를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성찬식에서 이 말을 많이 인용합니다만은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말을 예수님께서 돌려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 말을 사람들이 이제 이해를 하지 못해서 결국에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